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6장 말씀 15절에서 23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찾으셨으면 먼저 주신 말씀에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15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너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꽃이 피고 자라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시고 또 남은 나뭇잎을 아름답게 물들이신 후 멋스럽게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아름답게 가다듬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은 가을 단풍처럼 아름다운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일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멋스럽게 2021년 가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며 감사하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품위를 지키며 살게 된 것을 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5편 7절, 11절, 12절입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하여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1장 1절 2절입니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하나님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여 큰 가문을 이루어 세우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인류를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아브라함에게 나타내 주셨고 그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쓰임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 은혜 속에 있음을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풍성한 은혜와 사랑에 늘 감사하는 자들은 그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시편 8편 1절에서 9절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시편 31편 19절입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오늘 우리는 이 은혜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은 이 복의 세계가 우리들 앞에 우리의 삶의 지평으로 펼쳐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과거로 돌아가서 죄짐을 다시 짊어지고 사는 그런 거꾸로 가는 인생을 살 수 없습니다. 죄짐을 벗고 우리를 자유케 해 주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거룩한 선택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의 눈을 열어주셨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의 이 욕구를, 거룩한 욕구를 늘 성령 충만한 은혜 가운데서 자꾸만 자꾸만 부추겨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해 주신 것 참 감사하지요. 로마서 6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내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오늘 우리의 삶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도 때때로 시행착오를 하고 부족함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서 부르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셨습니다. 모든 죄짐을 다 벗어버리게 해주시고 우리의 존재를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과거로 돌아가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미래를, 영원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소망 있는 자들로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의 존재, 우리의 삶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감사한 일이지요. 가을 단풍이 아름다운 것도 참 우리가 감동을 받는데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아름답게 물들어가고 아름다운 존재로 아름다운 삶을 펼쳐갈 수 있다는 것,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 또한 함께 공감하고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공유하면서 살아가는 이 은혜를 기뻐해야 되겠지요. 갈라디아서 3장 26절 27절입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의 그 멋스러움, 그 아름다운 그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 안에 있는 영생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한번 죽음을 경험하는 일이 피할 수 없는 일이 있지만 우리에게는 이미 부활을 통해서 영원히 사는 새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 새 생명으로 인해서 영원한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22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소망 가운데 바라보게 하시는 씨앗이었습니다. 오늘 그 믿음을 우리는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살면서 우리를 다시 죄의 종노릇하게 하는 그 모든 어둠의 세력들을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대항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싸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이미 이기신 싸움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늘 이기는 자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삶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시는 그런 멋스러움이 우리의 존재 안에, 우리의 삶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통해서 풍겨내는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는 모든 우리의 그 존재의 아름다운 냄새가 향기로운 그런 향기 되어서 우리 주변을 또한 즐겁게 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4절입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우리에게는 이제 부활의 새 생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히 사는 생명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과거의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의 종노릇 했던 그 옛사람이 아닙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거룩함에 눈뜬 거룩한 삶을 영원히 살아가는 구별된 자로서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죄와 사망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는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와 같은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 됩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달라고 하는 필요를 채워달라고 하는 염원 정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힘있게 당당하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성도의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고 하나님과 함께 공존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모습 그 자체가 우리의 기도입니다. 그 기도 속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감사가 있습니다. 찬양이 있습니다. 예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존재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되는 멋스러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오늘 우리가 가을 단풍과 열매를 보는 것보다도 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 기쁨을 함께 공유하면서 나눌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2021년도 이 가을 단풍을, 이 겨울을 준비하는 이 대자연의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서 이보다도 더 아름다운 모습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함께 공유하면서 또 나누면서 감사하는 그런 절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죄로 인해서 죄의 종으로서 살았던 참 험난한 지치고 힘든 삶을 살아왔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신분의 변화를 허락해 주시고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안에 늘 함께 하시며 살아가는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거룩한 천국 백성 되게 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한번 죽음을 경험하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신 영원히 사는 새 생명이 있음을 기뻐하며 즐거워하게 해주시고 새 생명을 얻은 천국 백성답게 이 땅에서 거룩한 열매를 맺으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살리는 일을 위해서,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을 위해서, 사랑하며 사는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의 모습들을 가다듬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하고 값진 것들을 값없이 주심같이 우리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값진 삶을 나누며 베풀 수 있게 해 주옵소서. 힘들어하고 지친 우리의 가족들, 이웃들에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 주신 그 사랑으로 성령 충만한 에너지를 가지고 저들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568장 폐회 찬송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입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베푸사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